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잠자리 성경 읽어주기 편입니다. 저는 아가 잘때 성경책을 읽어주는 편이거든요. 오늘은 잠언 1장 1절부터 5절까지 읽어드릴게요. 바이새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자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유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오, 확실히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자몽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젊은이에게 주는 교훈, 175장 성경 말씀, 아니 찬송가가 있어요. 그리고 자몽 1장 7절 말씀, 영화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내 네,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내 머리의 아름다운 관이요 내 목의 금 사슬이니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깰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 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서울같이 그들을 산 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를 같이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보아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너는 우리와 함께 재비를 보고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두자할지라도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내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데 빠름이니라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언 일이겠거늘 그들이 가만 엎드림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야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바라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뺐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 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답답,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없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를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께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태보는 자기를 죽이며 일어나 자의 아닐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잠언 2장 1절부터 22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네, 아들아, 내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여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유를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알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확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을 길을 보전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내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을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배역을 말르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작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배역을 즐거워하니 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행인는 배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우리는 이방 계집에에서 구원하려니 그는 젊은 시절을 짝을 버리며 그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 길은 스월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기를 얻지 못하는 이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제가 자깐 1장부터 5장까지 읽어드린다고 하였는데 목이 조금 아파서 내일 3장 5 절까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아기는 벌써 자네요. 이 자먼이 지혜를 추구한자가 누리게 될 복을 결과와 올바른 지혜가 인간의 삶에 대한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소개하는 성경 구절이에요. 아이들에게 읽어주면 좋다고 해요. 작년에 청소일을 잠깐 다닌 적 있었는데. 그때부터, 잠들기 전에 항상 읽어줬더니, 아이가 이거 읽어주면 금방 잠들더라고요. 어린이 여러분, 성경 내일 또 읽어주러 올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지금까지 센언니 예린맘이였어요. 바이바이.